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팔 장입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 그렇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마지막 사십이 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어떤 율법교사가 일어나 예수를 시험하여 이르되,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에게 마리아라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와 질문합니다. 정말 궁금해서 질문한다면 다행이겠지만 이 율법 교사는 본문에 기록되어 있듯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신명기 육 장 오 절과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라는 질문 앞에 예수님은 전인격적으로 정말 온 마음을 다하고 아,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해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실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이 세상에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이 빼앗기고 그것을 쫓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깊이 사랑할수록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님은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합니다. 한국교회 또 한국교회 성도들은 하나님 사랑하는 일에는 열심이 있는데 이웃을 사랑하는 열심이 미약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 표시, 그 증표는 이웃을 사랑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기도를 많이 할지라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결여되어 있다면 우리는 아직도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믿음의 성도는 정말 이웃을 또 내 곁에 있는 사람을 그리스도께 대하듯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할 때에 비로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또한 이웃을 사랑할 때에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아, 그리스도인의 존재 이유와 또 우리들이 그런 사랑 속에 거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과 존중의 여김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이 행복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것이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럴 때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의 여김을 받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이상으로 우리의 마음이 이웃을 사랑하고 또 작은 자를 사랑하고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깊어지는 훈련을 끊임없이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면서 마음 한편으로는 참 무겁다. 그러나 이런 무거운 마음을 느끼는 것도 감사하다. 우리 모두가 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도전이 있고 오늘 이 하루만이라도 주의 사랑이 내 곁에 있는 자들에게 흘러보내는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예수께서 이 율법교사에게 네 대답이 옳다 하시면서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고 말씀해요. 그러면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 우리의 삶에 활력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임재와 함께 하심을 명력하게 느끼게 하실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그 사람이 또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십오 절에는 시험하고, 또 이십구 절에는 그 사람이 자기 옳게 보이려고, 이런 전형적인 외식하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자기를 가시하려고 하는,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하나님께서 갚으시리라 말씀했던 것처럼 우리는 은밀한 중에 주의 일을 해야 됩니다. 예수께 여짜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삼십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며 강도들이 그 옷을 벗기고 때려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예루살렘은 해발 칠백오십 미터입니다. 이 여리고는 바다보다 더 낮습니다. 해저 이백오십 미터입니다. 그러면 이 여리고와 이 예루살렘의 높이 차이는 천 미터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 매우 가파르고 또 꼬불꼬불하고 위험천만한 길이기에 이 길에는 언제나 강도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강도를 만났습니다. 그 옷을 벗기고 옷을 빼앗아 간 겁니다. 때려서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더라. 우리말로 말하면 거의 반쯤 죽은 겁니다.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죽은 것 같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입니다. 마침 한 제사장이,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고 또 이와 같이 한 레위인도 그곳에 이르러 그를 보고 피하여 지나가되. 아마 이들도 예루살렘의 어떤 절기에 쫓아서 절기를 지키고 다시 자신이 거주지인 여리고로 내려가서 또 그곳에서 제사장으로 레위인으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인 것 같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예배드리고 왔어요. 그런데 예배드리고 돌아가는 길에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는 하나같이 레위인도 제사장도 피하여 갔다는 겁니다. 제사장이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예배를 집례하는 사람이고 레위인은 그 제사장의 그 예배를 제반 업무를 관리하고 돕는 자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고 예배했던 자들이 돌아가는 길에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하나같이 피해갔다는 거. 좀 더 율법적으로 이야기하면 죽은 사람 같잖아요. 죽은 사람 가까이 하는 것은 제사장에게 부정한 거잖아요. 또 피를 묻히는 것도 부정한 거예요. 어쩌면 율법적으로는 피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웃에 대한 사랑을 이야기한다면 이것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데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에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셨어요. 그날이 언제? 안식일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 안식일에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느냐고 말씀합니다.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율법을 보다 생명을, 영혼을 더 귀히 여겼던 것. 율법을 핑계 삼아서 생명을 경시하고 외면하는 것, 그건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모습이 이 제사장의 모습, 레위인의 모습이 아니냐는 겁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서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이 멸시하고 부정하게 여기고 상종치 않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앗수르 사람과 이 그 혼인관계를 통해서 혈통을 더럽힌 그런 부정한 사람으로 취급받았습니다. 유대인들은 혈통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들만이 하나님의 거룩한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생각하는 무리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인들을 경멸하고 상종하지 않았지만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강도 만난 자를 보고 즉시 그 자리로 내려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습니다. 이 기름과 포도주는 그 당시에 이런 응급치료에 합당했던 약과 같이 사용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짐승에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주막 주인에게 돌보아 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함께 있다가 이튿날 떠나면서 두 데나리온을 떠주면서 돌보아주고, 혹 비용이 떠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갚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인 제사장, 어쩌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하는 이들은 선은 진정한 이웃이 되지 못했지만 의의 사람, 뜻밖의 사람, 이 사마리아 사람이 진정한 이웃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 놓으라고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직분이 중요한 거 아닙니다. 신앙의 연수가 중요한 거 아닙니다. 정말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사랑이 있느냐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기름이 있고 포도주가 있고 물질이 있다면 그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나보다 더 필요하고 긴급한 사람을 위해서 줄 수 있는 사람. 참 쉽지 않은 표현입니다만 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정한 이웃이고 그 사람이 영생을 얻을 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을 영적으로 보면 우리 모두가 강도 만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하여 영원히 죽었던 사람입니다. 전혀 소망 없던 사람입니다. 스스로 구원의 길이 없던 우리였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신 것 아닙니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피와 물을 쏟아부으시고 자신의 생명을 우리의 죄값을 위해 대속물로 지불하신 거 아닙니까? 구속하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살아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강도 만난 자를 외면하고 모른다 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책임을 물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우리는 강도 만난 자였습니다. 정말 소망 없는 자였습니다. 방황하는 인생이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아무 말도 없이 조건도 없이 일방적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오늘 이토록 부요케 하셨다면 이제 우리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으로 돌아가야 할 우리의 사명이 부여되어 있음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피를 쏟아부어 주셨습니다. 마지막 물 한 방울까지 부어주셨습니다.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 저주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러고 보면 참 우리는 너무나 얄팍한 신앙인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가서 너희도 이와 같이 행하라고 말씀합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삼십팔 절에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길 가실 때 한 마을에 들어가시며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였더라. 마리아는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고 있고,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로 분주하여 예수님께 나 혼자 일하도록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여 나를 도와주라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이 본문 속에서도 우리는 마르다입니까? 마리아입니까? 여러 가지 많은 일로 분주하고 무엇이 소중한지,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런 마르다가 되지 않아야 됩니다. 마리아처럼 주님의 발치에 앉는 사람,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 무엇이 좋은가를 알고 그 좋은 것을 선택했으면 빼앗기지 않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 오늘 본문에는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레위인이냐 제사장이냐, 아니면 사마리아인이냐, 우리는 마르다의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마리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가. 우리의 삶을 냉철하게 점검하면서 정말 너무나 익숙하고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그러나 오늘 우리의 삶과는 너무나 동떨어진 그런 무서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소중하지 않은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것을 생각한다면 마땅히 돌아보고 섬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고 복임을 잊지 말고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그저 소극적인 자세가 아닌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어쩌면 강도 만난 자의 그 타이밍은 초급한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강도는 만난 자는 죽을 수 있습니다. 타이밍, 때에 돌아보고 섬기기를 힘쓰는 진정한 이웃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강도 만난 자였고 죽어가는 자였고 소망 없는 자였지만 아무런 말도 없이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일방적으로 조건 없이 주의 한량없는 은혜, 측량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심을 감사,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우리의 신앙이 끝나지 않게 하시고 오늘 우리 곁에 강도 만난 자, 인생의 강도를 만난 자, 건강의 강도를 만난 자, 물질의 강도를 만난 자, 마음의 강도 만난 자, 영혼의 강도 만난 자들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피하지 않게 하시고 찾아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나귀에 태우고 주막으로 데려가 하루를 머물고 이튿날 떠날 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주겠다고 했던 예, 선한 사마리아인이 되어 진정한 이웃이 되는 그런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우리의 마음을 무감각하게 하지 마시고 구지라 마시고 보게 하시고 감동 주시고 살아서 실천하는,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많은 일로 분주하여 주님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리는 마르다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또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며 불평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한두 가지만 하든지 한 가지라도 족하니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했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 주님 앞에 머물 줄도 알게 하시고 또 가서 이웃을 섬길 줄도 아는 그런 사마리아인이 되는 효성의 가족들 되게 하셔서 우리를 통해 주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맡게 하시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이룸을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축복이 흘러가게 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위해 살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다른 영혼을 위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